서울만 바라보다간 진짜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도시문헌학자 김시덕 박사가 향후 30년간 절대 사라지지 않을 살기 좋은 도시 8곳을 꼽았습니다. 첫째, 대전. 정부청사와 대덕연구단지, 그리고 성심당이라는 전국구 브랜드로 안정성과 상징성을 동시에 갖춘 도시입니다. 둘째, 강원 원주. KTX로 서울과 빠르게 연결되며 혁신도시와 기업도시가 성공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셋째, 전남 화순. 광주 생활권의 핵심 주거지로 파격적인 정책과 젊은 층 유입으로 다시 살아나는 중입니다. 넷째, 경북 영주. KTX 이음이 원도심에 정차하면서 전통 유산과 함께 구도심까지 되살린 모범 사례입니다. 다섯째, 경남 김해. 부산과 창원 사이 두 대도시의 수요를 모두 흡수하며 공항 개발 호재까지 품었습니다. 여섯째, 충북 증평. 모든 생활 인프라가 15분 안에 가능한 콤팩트시티로 청주 은퇴 인구까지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일곱째, 전북 완주. 산업단지와 혁신도시, 그리고 귀농귀촌 성공 사례가 공존하는 특별한 도시입니다. 여덟째, 경기 시흥. 수도권에서는 드문 자연환경과 확충되는 교통망 덕분에 잠재력이 폭발 직전입니다. 이 도시들의 공통점은 단순한 개발 호재가 아니라 안정적인 기반과 고유한 매력, 그리고 삶의 질이 경쟁력이라는 점입니다. 앞으로 부동산 시장과 인구 흐름은 돈 버는 곳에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곳으로 바뀔 것입니다. 부자삼촌 구독하고 다 함께 부자 되자.